다음 맵으로 가겠습니다. 어허, 삼십육 화 별을 잇는 자. 마이크 소리가 줄어들었네요. 역시 이거는 나데시코랑 아, 그 다음 스메라기 이렇게 갑시다. 옛날 멤버가 좋아요. 소스케 가고 잭손 가고 앙주 가고 아키토 가고 브이건담, 데스티니 건담, 잠보스트 쓰리. 이번에 가줄까? 삼십육인데 레벨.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은 안 갈 거고요. 마징가제트 안 갈 거예요. 어, 얘도 가기 싫은데. 얘도 얘는 가고 가고 가고. 힐다 비비안 이거 안 키울 거고, 킨데두도 이번 하고 징게타 레벨 좀 올려줘야겠네. 염룡호 사람한 뒤에 염룡호 어떡하지? 염룡호 일단 가보고, 꼬라스면은 다 바, 바로 뺄 거야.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 쩌리들 어, 마징가 제트 이거랑 전보트 이렇게 갈게요. 얘네들이 정신이 많아가지고 잠보트 쓰리 같은 거는 방어력이 진짜 약해. 예, 정신이 많으니까 쓸만하거든. 지금 적은 우측에만 왔는데 아마 더 추가가 될 것 같아요. 어느 쪽에 추가가 될지는 한번 봅시다. 바이아랑 커스텀, 벤시 격추 이거고요. 카미오가 죽으면 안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 좀 확대해서 보면은 오른쪽에 위치에 있지만 여기 지금 위쪽에 공간이 나, 많이 남아있죠? 아마 이쪽이나 오, 위쪽 쪽에 아마 추가 병력이, 적병력이 올 예정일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이 로봇 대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느끼게 되는데 꼭 그 적병력이 추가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일단은 전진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냥 다 가, 앞으로. 갈 수 있는 다 가고, 앙주도 갑시다. 한 이 턴에서 삼 턴 정도 되면은 꼭 그게 저기 꼭 추가가 됨. 아, 그리고 파츠 안 꼈다. 씨. 파츠 꼈어야 되는데, 씨. 음, 얘네 이런 애들이 이속이 느려가지고 킨데두는 아무리 봐도 좀 뒤떨어지는 것 같아. 게타는 그 스토리상으로 그 마징가랑 게타는 꼭 필요하거든. 이 지금 내 마이트 가인도 키우기 싫은데 마이트 가인도 꼭 필요해. 그 스토리 깨려면은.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카미오가 지금 이제 제트 건담 탔나? 어, 제트 건담 탔네. 원래는 잠깐 그 루가 탔었거든. 근데 루는 진짜 별로 안 좋아.
위쪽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저기. 그렇게 예상합니다. 확실하지 않지만. 나도 깨, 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갑시다. 일단 전함은 아이고, 전진 배치를 시키고요. 아, 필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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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위쪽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네, 그냥, 그냥 죽입시다. 어, 잠깐만, 얘 맞았냐 혹시? 맞았네. 와, 씨, 소스케 씨. 멍청한 녀석. 살짝 위로, 살짝 위로 할게요. 이런 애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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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어방어 필요 없고요. 앙주도 살짝 위로 갈게요. 어차피 추가 병력이 올 것 같거든요. 위쪽에. 아키토도 그냥 전진 배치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업그레이드를 다 했어요. 능력치가 아주 좋은 편이기 때문에 가고요. 아무로는 그 믿고 쓰는 아무로죠. 칠천오백까지는 못 달아. 근데 안 맞아. 아무로는 항상 그랬어. 막 다 치고요. 먹을 수 있는 다 먹고. 음, 세츠나 못 죽였어. 하나 맞았냐? 맞았네. 맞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지금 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기회가 생기면은 무조건 이게 노력을 쓰는 게 좋아. 유리카 하루, 어, 잠깐만 나데시코 씁시다. 레벨업을 해야 되거든. 그리고 게타도, 게타도 그렇고 지금 이 마징가도 그렇고 사거리가 되면은 무조건 지금 뭔가를 때려가지고 이득을 챙기는 게 좋아요. 이번 처음 꺼냈는데 이 사라만디네도 지금 앙주 쪽에서는 굉장히 그 스토리상으로 주요도가 되게 높은 캐릭이긴 한데 안 좋다는 얘기가 좀 있어. 그래서 이번 판 한번 써보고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한번 써볼 생각이야. 잠깐만, 이렇게 된 이상 얘로 해서 밑에 있는 놈을 하나 먹, 먹읍시다. 그래서 그 가속을 쓰고요. 밑에 있는 놈 아까 그 딸피 남았었죠? 하고 얘랑 얘랑 어 얘랑 얘랑 쓰고 정신 커맨드에 노력 있으면 노력 씁시다. 어, 행운은 있나요? 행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막타를 칩시다. 얘도 레벨이 낮아. 이거 봐. 한 번에 삼십오잖아. 자, 버나지 갑시다. 에프 구십일 가고요. 마이트가인 가고요. 타이탄 가고요. 넌 뭔데 이렇게 그 안 좋니? 카미유? 카미유도 부스터를 착용해줘야겠네요. 그 파츠를요. 어차피 얘도 안 맞아요.
음, 오십육 퍼센트인데 맞을까? 아유, 맞았어, 씨. 개, 개멍청이. 소스캔은 업그레이드 좀 해줍시다. 안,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네요. 전보트 나세시코고 전함 거를 먼저 쏘줘주는 게 좋고요. 그냥 맞아. 차라리 맞아야지. 그 기력도, 어? 안 맞았네? 기력도 오르는데. 이십구 퍼센트 안 맞아요. 자, 이동력 하나 올라가는 파츠를 하나 얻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얘들한테 상대가 안 되고. 아, 에프 구십일 애매하죠. 못 죽여요. 칠천오백 안 달아요. 자, 사라만디네 나왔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니? 피해보고 한번 때려봐. 한 삼천사백 정도 달 것 같아. 오천오백 다네. 할 말이 없네. 에프 구십일이 만만하니까 에프 구십일한테 자꾸 덤비는 모습이에요. 오케이, 신도 그렇고 지금 보면 게타한테 덤비네요. 맞아 맞아 맞아. 차라리. 어? 야, 왜 쓸데없는 짓을 해? 왜 쓸데없는 짓을 했지? 사람, 사람한테도 업그레이드만 하면은 꽤 괜찮을 것 같아. 잠깐만, 이거 사십팔 퍼센트지. 이거 하면 삼십 퍼센트잖아. 오십 퍼센트인데 한번 해봐? 해봐? 오십팔 퍼센트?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잘했어. 잘했어요. 저거 혹시 사이코 건담이냐? 구십팔 퍼센트지. 직감 써요. 보자. 궁금했어. 이거 사이코 건담 아니야? 변신호른이네. 이 앞에가 닭 벼슬처럼 생겨가지고 사이코 건담인 줄 알았어. 일단은 변신호른을 죽이면 된다고 하는데 앞쪽을 갈까 말까 그건 약간 고민입니다.
일단은 때려보고 맞아봐 일단. 근데 얼마나 다나 모르게. 안 맞았어 또. 씨. 미쳤네 미쳤어. 어, 전함이 공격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은 무조건 노력을 쓰고 공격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레벨업도 되고 이득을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 어, 이 브라이토인가 혹시 이거? 맞네, 브라이트. 브라이토도 마찬가지로 써주고요. 노력이나 응원 이런 게 있으면은 그냥 써주는 게 좋아요. 없네. 그럼 그냥 때려서 레벨업을 하죠. 전함이 생각보다 공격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할만해요. 사천이백. 노력. 그렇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함은 이런 식으로 때려줘야 돼. 공격 찬스가 얼마 없기 때문에 그냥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가까이 왔으면은 슈퍼로봇들을 전진을 시켜서 얘네들 경험치를 먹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노력하고 뭐, 뭐 그냥 기회가 되면 행운도 써주고, 어차피 얘는 돈도 경험치도 별로 안 주지만은 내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 레벨을 올라. 이렇게 바이오센스 켜주고요. 자, 카피랑 아, 반조 그 몇 몇이야? 삼십오고요. 얘가 삼십육이에요. 그럼 얘로 막타를 쳐주는 게 좋아요. 어쩔 수 없지 뭐. 선어택이면은 무조건 죽어요. 너무 아깝지. 이거 써야지. 하고 노력이나 뭐 그런 게 없나? 응원 노력 써주고요. 그냥 공격해. 히메라기 거 써주고. 이렇게 안 하면은 얘네들은 못 먹어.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자, 이런 애들은 그 철벽, 기압, 섬광, 필중 한 대 맞읍시다. 깔끔하게. 아, 삼천 원 달죠? 어차피 슈퍼로봇이라, 아, 슈퍼로봇이라 죽지도 않아요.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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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어요. 그 밑에 레벨이 몇이냐? 삼십사지? 얘도 지금 응원이 노력이 무조건 필요해. 레벨업을 합시다.
자, 게타는 삼십오인데, 그리고 얘는 몇이냐? 삼십칠. 사람한테네 한번 너의 능력치를 보겠어. 일곱 칸이니까 여기 닫죠? 오십사 퍼센트고 필중, 불굴, 기합이 있어요. 필중 쓰고, 아, 이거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불굴 쓸 걸 차라리. 주도로 집중이 있으면 좋은데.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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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이거 애매하다. 여기에서, 아, 이것도 안 되네. 일단 혼 썼고요. 아마 이 혼 쓰면 열혈이 안 될 거예요. 그쵸? 오케이, 막타 치고. 더블 제트가 진짜 좋다니까. 자, 바이오세스 켜주고요. 그 다음에 카미오가 열이 받았죠.
ゼータを通して俺の力が広がっていく。みんなの力を貸してくれ。
오케이.
いけー！
이케! 이거 봐, 이거 몸통 박치기잖아. 졸라 꼬랐어. <laughs>
バ、バカな。
아무튼 이렇게 되고요. 얘네를 지금 막타를 쳤어요. 자, 엔티 거 활성화되고요. 씨디오 활성화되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 아까 내가 착각했던 사이코 건담이라고 했던 거. 잠깐만, 얘 레벨 몇이냐? 삼십육이지. 게타 레벨 몇이냐? 삼십오지. 그럼 게타로 얘를 막타를 칩시다. 백 퍼센트고요. 무조건 죽일 수 있어요. 노력 쓰면 되고요. 레벨업! 삼십오, 삼십오. 아, 이거 위험한데. 씨. 아무로가 뭐 있냐? 아무것도 없네. 어, 막타 쳐주고요. 지금 한 대 남았어요, 한 대. 아키토가 얘를 때릴 수 있을까? 오십칠 퍼센트고요. 아!
그냥 마무리 져버렸네. 자, 다음에 옵니다. 내가 말했죠. 맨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다 죽이면은 위에서 할 거라고. 프론, 프톨란, 안젤로, 미네라. 신한추를 격추하라. 근데 신한추가 이 새끼가 아니네. 혹시 보라색이 신한추인가? 안젤로잖아. 신한추가 누구야? 너냐? 이씨, 뭐 대충 알려줘 이렇게. 뭐 전진 배치해서 막타를 치고 죽일 놈은 다 죽일 놈은 다 죽이고 위로 그냥 갑시다. 어차피 이 녀석들 졸개들이 다시 나왔는데 차라리 맨 처음부터 좀 위로 배치했으면은 좀 손쉽게 으, 죽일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아니했으니 뭐 그냥 이렇게 위로 전진하는 수밖에 없지. 아야야야야야. 지금 기체 다 이동했어요. 음, 죽으러 오는 거죠? 음, 음, 바이. 거의 이번 작의 주인공이라고 보면 돼, 앙주는. 처음 나온 거기도 하고 그래서 더 그런지 모르지만 애니메이션이 진짜 수위가 너무 강하거든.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도 한번 크로스 앙주는 봐볼만 하다. 그래서 꼭 추천드립니다. 한 이천사 년, 십사 년도인가 그때 나온 거라서 그렇게 그래픽이나 이런 거에 되게 뒤딸리진 않아. 볼만하거든 사실. 잠깐 팔십칠 퍼센트지. 직감 쓰고요. 까불면 이렇게 됩니다. 그냥 가버려? 가버려? 어차피 함대는 이제는 쓸모가 없어. 거의 정신 그 셔틀이지. 음. 잡을 수 있는 놈은 다 잡고. 이노베이터 지금 개방이 됐, 아니 왜 이렇게 한 번에 안 움직이냐? 됐고요. 그냥 주인공 기체도 위쪽에 저기 있으니까 이쪽에 가고 센 놈을 기준으로 좀 때려봅시다. 어. 내 거는 안 맞아요.
앙주도 좀 센 놈 위주로 해서 때려보고요. 동결분리 그리고 오십이 퍼센트예요. 이건 그냥 직감 써주는 게 좋아요. 다 써주면은 그 에스피 회복하는 거를 써가지고 채워줘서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사기 캐릭터니까. 자, 만 사천 남았는데요. 얘를 때리지 말고 이걸 때리면은 정신 command, 아, 정신 command가 아니고 이엑스 액션 중에서 멀티 액션이 있는데 이걸 쓰고 위로 올라가서 한 대를 부시고선 시작을 하면은 기력이 올라가죠. 그럼 이제 훨씬 더 강력하게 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불금이나, 이게 불굴은 십오고 직감 이십오거든. 이게 메리트가 직감이 무조건 좋아. 그래서 불굴이나 이런 거 같이 있는 애들은 이걸 쓸 필요가 없어 사실은. 그리고 이 녀석이 지금 딱 좋게 막타를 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신이 무장 공격으로 해서 사십육 퍼센트지만은 노력과 정신 커맨드의 직감을 쓰면은 당연히 부실 수가 있죠. 그리고 레벨업을 당연히 또 합니다. 꺼져. 자, 아까 누구를 죽이라고 했는데 이 녀석이 그 대장은 아닌가 봐요. 버나지도 가서 막타나 뭐 이렇게 주워 먹을 수 있으면 주워 먹고, 뭐 주워 먹네요. 게타도 못 주워 먹지만은 정신을 만약에 가속을 이렇게 쓴다면은 그래도 못 주워 먹을 것 같으니까 액션을 해서 대시를 한번 써서 이동력을 최대한 끌어넣어서 공격을 못하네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동력이 얼마나 높냐에 따라서 킬을 많이 먹고 안 먹고 가 차이가 나거든요. 어, 늦으면 어시 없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이고, 얘들 움직이는 이유가 없어 사실은. 자, 그냥 종료합니다. 오십일 퍼센트인데 맞을까? 에프 구십일이? 안 맞아. 응, 육십일 퍼센트 안 맞아. 양념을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사십구 퍼센트 맞아도 상관없어. 근데 안 죽이고 양념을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뒤에 있는 놈들이 먹어야 되니까. 딱 버나지가 양념하기 딱 좋은 위치에 있네. 이렇게 안 맞아도 되는 거야? 영 퍼센트입니다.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안 맞아요. 한 방에 죽었어요. 아, 얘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감 쓸게요. 음, 그렇지. 자, 얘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행운도 쓰고. 끝나는 거 아니냐? 봐봐. 뭐 누구 죽이라고 했었거든. 아, 그 이 쩌리들 잡아, 잡아야 되는데. 빈판넬?
これだけの攻撃ならば
오케이, 빈판넬 가나?
とどめだ。行け。モニターが死んだか。
모니터가 죽었나? 죽으면 사는 소리가 겨, 겨우 그거야? 아무로. 내가 실수했어요. 지금 보니까 그 대장을 잡, 잡으면 안 되는데 잡아가지고 괜히 파츠도 못 얻고 경험치도 그렇고 돈도 못 얻었어. 실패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종료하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팩토리 강화 파츠 개방 조건 에이스 파일럿을 다섯 명 육성한다를 달성해서 팩토리에서 강화 파츠 위-, 위저드 오퍼레이터를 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거 돈 주고 사란 얘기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삼십육 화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